예전부터 되게 자전거 캠핑을 해보고 싶었는데 제 로드바이크로 원래는 캠핑을 하려고 이제 캠핑 장비를 구매를 하는 중에 메리다 오디바이크 측에서 자전거 이바이크 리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시승을 해볼 겸 이 자전거를 타고 캠핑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출발을 해볼게요. 이제 출발하려고 나왔는데요. 경로를 찍어보니까 50km 정도가 나오거든요. 50km 정도면 금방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가방 이렇게 무겁게 짐을 싸서 가는 건 처음이어서 어떨지 모르겠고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짐이 많은데도 생각보다 컨트롤이 어렵지는 않고 지금 이렇게 옆에 핸드폰에 제 시속이랑 이제 도움은 안 받고 있는데 여기 왼쪽에 있는 게 너무 신난다. 지금 잠깐 멈춰봤는데요. 도움을 받아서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도움 1단계 도움 받으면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속도가 좀만 굴려도 나네요.
좀 살짝 깔딱 uphill이 나왔는데 이 3단계 도움을 받으니까 엄청 수월하게 올라왔어요. 이제 슬슬 덥고 목이 말라지고 있어요. 좀 편의점을 한번 찾아가서 뭘 좀 마시면서 살짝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편의점을 찾아봐야겠어. 빨리 편의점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덥다. 그래도 절반 이상은 온 것 같아요. 절반 이상은 아닌가? 절반쯤 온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초록초록. 지금 여기는 경기 시흥시 하중동.
횡단보도를 기다리는 중인데요. 여기는 월곶역 부근입니다. 이제 딱 절반 왔네요. 사와가. 아, 시원해. 일단 콜라를 한 캔 먹고 이걸 사겠습니다. 전기 맞아요. 네, 맞아요. NSR 시흥 배곧점이라는 옆에 거기 옆에 편의점에서 지금 콜라를 사서 먹고 있는데 되게 덥네요. 아직도. 완전 한여름 그때보단 덜한데 지금 그래도 덥습니다. 덥기는.
아, 맛있다. 잡터뷰 한번 찍어볼까? 오늘은 그래블 메리다 그래블 e바이크를 타고 있는 지니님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이 자전거 road같이 생기기도 했고 바퀴는 MTB 같은데 이건 뭔가요? 네, 이 자전거는 메리다에서 나온 이 사일렉스 400이라는 gravel e-bike인데요. Road 자전거의 장점과 MTB 자전거의 장점을 합쳐놓은 자전거라고 할 수가 있죠. 바퀴가 이렇게 MTB 자전거처럼 생겨서 임도를 가든 도로를 가든 어디든지 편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짐받이가 원래 두 개가 다 달려 있었는데 무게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빼고 나왔고요. 여기가 전원 버튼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배터리를 충전하는 곳입니다. 모든 선은 안쪽으로 다 세팅되어 있고요. 뭔가 대롱대롱 달려있네. 되게 예쁘죠? 이 안장이 되게 편했고, 그리고 확실히 road보다 좀 안정적인 느낌으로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See this nice, tell it in a letter, stamp it, mail it out. We did our best, couldn't have done better. I think we should be proud. But you held me down when I was living up. Back and forth, but never together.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and make my way alone for now.
Holy as a ghost, heavy as a feather, pure as the driven snow. But watch your back, it's heartbreak weather. I think it's time to go. My mind's made up. My mind's made up.
완전 내 생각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예약했는데요.
아, 예약하셨어요?
네.
잠깐 내려서 QR 카드 찍으세요.
네. 아이고 힘들어.
몇 분이 오시는 거예요?
한 명이요.
혼자요? 저렇게 B1 써있잖아요. 저렇게 불 밑에 테이블에도 찍혀 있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전거는 거기다 옆에서 세워놔도 되지 뭐.
네.
자, 텐트 여기 다 있어요?
네.
어우, 대단하시다. 어디서 오신 거야?
서울?
응. 서울에서 이걸 자전거 타고 온 거야?
네. <laughs> 네.
하이킹하고? 와, 대단하다.
<laughs>
안 힘들었어요? 차는 막혀도 자전거는 괜찮지. 자전거 들고 가고 자전거가 있으니까 엄청 막혀, 엄청 막혀.
아, 예. 차는 엄청 막히더라고요, 진짜. 네.
그래요. 아유, 그래.
네. 감사합니다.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